밤을 새워 지는 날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사일까지 최고의 브랜드 소비자 선정 브랜드 대상 트로트 부문에서 박서진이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 무척 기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엇보다 오랜 기간에 걸친 팬들의 끈질긴 응원이 결실을 맺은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 소식은 박서진과 그의 팬들에게 큰 기쁨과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여러분은 박서진이란 이름을 들으면 자동으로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지 상상해 보십시오. 트로트의 대표주자로서 그는 무한한 열정과 끈질긴 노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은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감동과 여운을 전하는 가사, 화려하면서도 감각적인 무대 퍼포먼스와 함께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한때 음악계에서는 뒷전으로 밀렸지만 박서진은 그 뒤에서 새로운 문화를 창조했습니다. 투표 기간 동안 수많은 팬들이 박서진에게 투표하여 그를 일 위로 올려놓은 것은 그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힘을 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박서진은 트로트의 장르를 넘어서 음악의 경계를 확장하는 모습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장기간의 응원은 어떠한 힘이 들고 마음고생을 함께 겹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박서진은 팬들에게 그러한 어려움을 함께 견뎌내는 동료로서 응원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가 뿌리 깊은 팬덤을 형성하고 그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성장할 수 있었던 중요한 역할을 한 것입니다. 이번 수상에 따른 혜택들은 박서진의 훌륭한 성과에 걸맞는 것입니다. 최고의 브랜드 대상 트로피 수상은 단순한 영예뿐만 아니라 박서진의 노래와 예술적 업적에 대한 고귀한 인정입니다. 중앙일보 연합 광고와 포브스 코리아 특집 보도는 그의 이름을 더욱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그가 트로트의 경지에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게 할 것입니다. 이로써 박서진은 그의 뛰어난 음악 능력뿐만 아니라 브랜드로서의 가치 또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수상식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목 더 플라자 호텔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날을 기대하면서 박서진의 이 모든 영예로운 순간을 함께 나누게 될 팬들은 물론 박서진 본인도 큰 기쁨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박서진은 최근 인터뷰에서 이번 수상에 대한 소감을 나눴습니다. 그는 먼저 팬들과 소비자들의 지지에 감사의 말을 전하며 수많은 투표와 응원 속에서 일 위를 차지한 것에 대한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런 큰 상을 받다니 정말 놀랍고 기뻐요.
팬 여러분들의 뜨거운 응원 덕분에 이런 영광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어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이 상이 자신의 음악적 업적이나 예술적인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그가 전하는 감정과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노래는 그냥 소리가 아니라 감정과 이야기를 전하는 수단이죠. 이번 수상으로 그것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전달되고 있는지 알 수 있어 기뻐요. 노래로 사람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고 싶어요 라고 말하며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깊은 감정을 담은 노래로 팬들과 소비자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계획과 팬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이 경험이 더 큰 책임감과 의무감을 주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열심히 노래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 팬 여러분들이 항상 곁에 계셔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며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눴습니다. 그러나 아티스트 사정에 따라 수상식 참석이 어려울 경우 해당 소속사 측에서 대리 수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떠한 이유로든 참석이 어려울 경우에도 이는 박서진의 예측 불가능한 스케줄과 바쁜 활동의 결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티스트로서의 사명을 다하며 박서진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쓸 주인공으로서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뛰어난 성과에 대해 박서진을 축하하며 그의 향후 활약에 기대하고 있습니다.